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젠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이렇게 글씨체가 깔끔해지는 모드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자, 봐봐요. 글씨체가 이렇게 깔끔하죠? 보기에도 좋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한 거냐, 모드를 하나 깔면 됩니다. 이게 SmoothFont 모드라고 폰트를 부드럽게 해주는 모드입니다. 근데 이 SmoothFont 모드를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이 모드를 깔면 그냥 글씨체가 깔끔해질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글씨체도 바꿀 수 있고 글씨의 크기도 바꿀 수 있어가지고 가독성이 높아져요. 그래가지고 이 모드를 쓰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마 지금까지 많은 노력들이 있었죠. 리소스팩도 있었고 막 1.8 버전으로 갈아타시는 분들도 있었고 많긴 했는데 그것을 다 실현하지 못했죠. 지금까지 모드들로. 왜냐면 1.8 버전에는 오류가 많기도 하고 다음에 많은 모드들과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게 1.8.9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찾던 그 1.8 버전의 루트 한글 채팅이라고 있어요. 그 루트 한글 채팅이라는 모드의 폰트 바꾸는 기능이 있죠. 그 폰트 바꾸는 기능하고 이게 비슷한 기능이에요. 왜냐면 이게 사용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이제 모드에 여기에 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SmoothFont 모드에 이렇게 설정이 나와요. 여기에서 보실 것은 몇 개밖에 없습니다. 요거 건드릴 필요 없죠. 이거 건드릴 필요 없죠. 건드릴 필요 없고, 건드릴 필요 없고, 건드릴 필요 없고, 건드릴 필요 없습니다. 이 폰트 부분을 켜시면 자신 원하는 폰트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폰트 말고 폰트 중에서 나눔 바른 고딕을 쓰고 있어요. 나눔 스퀘어를 쓰고 있어요. 나눔 스퀘어가 이게 별로 없고 그 저작권 걸리는 것도 없고 그 많은 폰트들 중에 가독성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자신 원하는 폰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AA를 High Precision으로 놓으세요. 그 다음에 resolution을 자기가 크기는 아니고 resolution이 해상도라는 뜻인데 16이 가장 적당한 해상도예요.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깨지는 게 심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auto sizing은 누르실 필요 없고 emphasis 꺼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기본에서 플러스 5로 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한글 폰트가 되면서 약간 글씨가 작아가지고 깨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5를 플러스 5를 쓰시고, 그 다음에 갭은 원래 아마 기본값이 이게 노멀일 거예요. 노멀은 너무 넓더라고요. 이게 글씨의 거리가, 글씨 그 자간이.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2로 놓고, Done을 누르시면 이렇게 글씨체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세트 디폴트를 누르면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누르지 마시고 폰트 여기만 들어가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원하는 폰트가 적용이 되셨나요? 제가 이게 원래 영어 폰트를 사용하고 있다가 한글 폰트로 바뀌어버리니까 모드들의 글씨가 약간 이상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글씨 이상해 보이게 해가지고 그 ChromaHud 모드를 다시 설정을 했어요. 뭐 그래도 그만큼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게 모드가 그동안 많은 분들이 그 한글 폰트를 그리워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많은 분들이 사용하면 좋겠다라 생각해서 영상을 찍어보는 겁니다. 자, 유익하셨나요? 이제 제 채널을 한 번씩만 구독도 해주세요. 왜냐면 이제 구독자 100명을 찍었거든요, 드디어. 그래가지고 이제 더욱 성장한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저 한 번씩 저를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